안녕하세요. 더 건강톡입니다. 더 건강톡은 생생한 건강 정보를 전달드리는 건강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푸른 한의원 김주곤 원장님과 극동대학교 임성은 교수님을 모시고 홍삼과 유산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길어지면서 면역력과 면역력을 유지해주는 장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면역력이 약화되는 이유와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면역력이란 외부로부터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한 인체 방어 시스템으로 유해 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그중 중요한 몇 가지 물질을 말씀드리자면 환경오염 물질, 스트레스, 인스턴트 음식, 튀김이나 동물성 지방을 함유한 포화 지방산 음식, 그리고 술, 담배가 대표적입니다. 면역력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외부로부터 침입한 유해 물질, 비정상적으로 변형된 세포들을 인식하고 그것들을 제거하는 기능을 해주기 때문인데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 특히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은 몸의 저항력을 길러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20분이나 30분 정도의 일광욕을 하고 과식과 간식을 금하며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 담배, 콜라, 그리고 술 등은 가급적 멀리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건강기능식품인 홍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에 필요한 면역세포를 증가시켜 면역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홍삼의 효능과 아이들도 홍삼을 섭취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때가 때인 만큼 철저한 방역 지침의 준수, 개인 위생 관리, 그리고 아무래도 면역력 증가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식약처에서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인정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원료로는 개별 인정형 원료와 고시형 원료로 대략 한 20여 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홍삼, 인삼, 상황버섯 추출물들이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건강식품인 홍삼은 인삼을 찌고 말리는 제조 과정에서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생성이 되고 또 함유율이 높아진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홍삼에 대해서는 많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홍삼의 원료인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등 사포닌 성분은 영양분 흡수와 소화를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원기를 회복하게 하며 각종 암세포에 대한 저항 능력이 있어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말톨, 아미노당, 산성 다당체성 비사포닌계 성분은 활성산소로 인한 인체 조직의 손상을 막는 항산화 활성 촉진작용과 노화를 억제시키며 면역력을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이 사포닌뿐만 아니라 다량의 비사포닌계 유효 성분을 함께 먹을 때 우리 몸에 더욱 이롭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홍삼의 산성 다당체 성분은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대식세포의 활성도를 높여 면역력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여름철에 특히 배앓이가 심해지는데요. 여름철에 장 건강이 나빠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동의보감에서는 사계절 중에서 여름철 건강관리가 가장 어렵다고 할 만큼 여름철에는 장 건강에 빨간불이 켜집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날씨로 인해서 음식물이 쉽게 상하기도 하고 냉방을 너무 과하게 할 경우 체온이 낮아져 하복부의 혈류순환이 줄어들게 되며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에 위장관 점막의 온도가 낮아져 소화불량과 설사를 유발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환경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 영양 흡수가 잘 되지 않고 노폐물 배설이 잘 되지 않아 복통, 변비를 수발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장 속의 면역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8대2 정도의 균형을 이루어 외부에서 침입하는 유해한 균들을 막아내는 자연 항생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 균형이 깨어지면 면역작용이 떨어지게 되고 유익균의 수가 줄어들게 되므로 장내 환경을 위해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건강한 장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인체 장내 세포 속에서 인체 면역세포가 60% 이상 존재하고요. 1억 개의 신경세포가 존재하는데 그래서 제2의 뇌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 장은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들을 좋아합니다. 혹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교수님. 저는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는데 프리바이오틱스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다들 프로바이오틱스는 잘 알고 계셔서 건강한 장을 위해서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다 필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처럼 그 몇몇 인체에 유효한 그런 미생물들을 말하는데 장내 어느 정도 존재했을 때 유익한 균들을 말하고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이런 유익한 균들을 먹이 역할을 해주는 복합 탄수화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람의 장에는 100종류 이상, 약 100조 이상의 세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건강한 장을 유지하려면 장내 유익균이 많고 유해균이 적은 장내 균총이 자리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노화와 불규칙한 생활습관, 식습관으로 인해서 장의 기능이 저하되면 대장균과 같은 유해한 균들은 영양물질을 가지고 암모니아나 아민 같은 독성 물질을 생성하게 되고, 이러한 독성 물질들이 다시 장에서 흡수되어 인체에 독성을 띠게 되어 건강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장내 정상 세균총의 균형이 깨어질 경우 장의 기능은 제대로 발휘될 수가 없고, 물론 설사와 면역력 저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유산균을 섭취하게 되면 균을 장까지 살아가게 함으로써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내 유익균의 수를 증가시켜 장 건강은 물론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원장님, 그럼 홍삼과 유산균을 같이 섭취해도 되나요?
네, 물론입니다. 홍삼과 유산균은 같이 섭취하셔도 됩니다. 홍삼으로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유산균으로 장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피로 개선, 항산화, 혈류 속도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섭취법을 간략하게 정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첫째, 자신의 체질을 살펴보고 몸 상태에 맞춰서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합니다. 둘째, 1년에 한 번 정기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셋째, 술, 담배, 인스턴트 음식을 삼가해야 합니다. 넷째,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게 필요합니다. 면역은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임상 연구를 통해 입증되고 관리가 용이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홍삼과 유산균이 같이 함유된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홍삼과 유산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홍삼에 대해서 퀴즈 하나 풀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홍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두 분 여기서 홍삼을 한번 맞춰보세요.
저는 이거 고르겠습니다. <laughs>
원장님, 저는 가운데 홍삼인 건 확실하게 알겠는데 오른쪽에 앞쪽 거는 인삼 같고요. 이것도 인삼 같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호흡기에 좋은 식품들입니다. 선택하신 제일 왼쪽 거는 도라지고요. 두 번째 게 더덕, 그 다음에 우엉. 오늘 정답인 홍삼은 인삼을 건조해서 만든 게 홍삼입니다.
그럼 이건 인삼 아닌가요?
그건 환기로서 기관지를 돕고 체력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럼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홍삼은 오래된 인삼으로 만들수록 좋다. 두 분 OX 한번 하실까요? 네.
오래 재배된 걸로 홍삼을 만들면 못 먹는 거 아닐까요? <laughs>
인삼이 오래될수록 비싼 걸로 알고 있어서 O를 일단 했습니다.
네, 두 분 다 맞습니다. 사실 인삼은 6년 이상 성장하기가 힘듭니다. 4년근보다 조금 더 오래된 6년근이 좋겠지만 6년이 지나면은 인삼이 성장이 더 이상 되지 않기 때문에 보통 홍삼은 6년근 인삼으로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두 분 다 정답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당부의 말씀 주실 게 있으실까요?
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적인 방역 지침이라든지 개인 위생 관리, 면역력에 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모든 것들이 건강식품을 섭취하더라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달이면 본격적으로 여름 휴가 기간이 시작되는데요. 휴가 떠나시기 전 가족들의 면역 상태와 건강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